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1장 1절로 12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지난번의 말씀은 가번 구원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였더랬죠. 구원을 얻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 주님의 이름을 불러야 된다 그랬습니다. 주 이름을 불러라. 네. 두 번째는 말씀을 들어야 한다 그랬고요. 세 번째는 믿고 순종을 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 이름을 불러야 구원 얻게 되고, 말씀을 들어야 구원 얻게 되고, 그리고 믿고 순종을 해야만이 구원을 얻는다. 그러는데 이때 뭡니까? 주 이름을 부르는 것은 인간이 부르는 것이 아니죠. 믿음이 있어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가지고 되는 것. 그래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믿음이 있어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서 주의 이름을 불러야 되는 것이고, 두 번째 뭡니까? 말씀 듣는 것도 말씀은 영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인간 이성으로 듣는 것이 아니죠. 바로 믿음으로 듣는 것이죠. 그래야 바로 말씀을 바로 받는 거. 믿음만큼 말씀을 듣게 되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순종도 마찬가지죠. 인간이 주체할 것 같으면 그러면 그거는 외식과 위선되는 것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이죠. 믿고 순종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도 믿음으로, 말씀을 듣는 것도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도 믿음으로 해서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음으로써 믿음만큼 그만큼 구원 확실히 얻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런 말씀 나누는데 오늘은 무슨 말씀인가? 나번을 봅니다. 순종하면 어떻게 하시냐? 믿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자, 그렇게 하시고 1절로 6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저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송사하되 주여 저희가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저희의 하신 대답이 무엇이뇨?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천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이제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 되지 못하느니라. 아멘. 네, 믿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아멘. 그럼 뭡니까? 그러면 내가 말한다. 바로 바울의 얘기죠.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주신 말씀. 그러므로 내가 말하는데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뭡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고 순종치 않는다 그래가지고 버리십니까? 아니죠. 바로 하나님께서 뭡니까? 사랑이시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사랑하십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자녀들이 아무리 못됐다 하더라도 자식 버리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하물며 하나님께서 뭡니까? 사랑이신데 아무리 못됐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버리시지 않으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러면서 나도 이스라엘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나 바울 나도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이다. 더 나아가 아브라함의 씨 베냐민 지파다. 그래서 뭡니까? 나도 버리지 않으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왜 지금 일꾼으로 쓰임받잖아요. 그래서 그럴 수 없느니라. 네, 결코 버릴 수가 없느니라. 그 다음에 하나님이 그 미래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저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송사하되. 아멘. 하나님이 그 미래 아신 먼저 아신 자기 백성들, 택해주시고 아신 자기 백성, 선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네. 뭘 하시느냐? 너희가 성경에 말씀 나와 있지 않느냐? 성경에서 엘리야를 가리켜 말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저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송사하되. 그래서 엘리야가 하나님께 송사를 하는 것이죠. 네. 그것을 알고 있지 않느냐? 성경에 나왔으니까. 그래서 주여, 저희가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아멘. 그러니까 엘리야가 하나님께 송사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 예, 주여, 저희가 네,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못된 짓이죠. 주의 제단을 헐어버렸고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러니까 뭡니까? 다 죽이고 다 헐고. 그리고 뭡니까? 결국은 엘리야 선지자 자기만 남았는데도 내 목숨까지도 찾습니다. 네. 하니까 그 다음에 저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뇨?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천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아멘. 너는 너무 남으로 알고 있고 다 죽은 줄 알고 있지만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이죠. 엘리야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사람 얼마요? 7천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네. 그래서 이해하시면 우리가 인간을 보는 거로 다가 아니죠. 하나님 계획 가운데 그렇게 많은 남은 자들이 있는 것이죠. 네. 남겨둔 자들을 믿음 안에 서서 바로 쓰임받고 앞으로도 계속 믿음 안에 바로 쓰임받을 수 있는 알곡 될 사람들을 다 남겨두신 것이 이렇게요. 당신 때에 맞춰서 하시려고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이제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아멘. 그래서 바로 뭡니까? 지금도 네, 이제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어떻습니까? 택해 주신 것이죠. 그런 남은 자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아직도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와 같이 바울에게 엘리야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이와 같이 이제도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얼마든지 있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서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아멘. 바로 뭡니까? 만일 우리가 택함 받은 것이 우리가 어떤 공로가 있어서 실적이 있어서 한다 할 것 같으면 그건 은혜가 아니죠. 근데 그래서 은혜로 된 것이라 할 것 같으면 행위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을 것 같으면 행위로 할 것 같으면 그거는 은혜가 은혜가 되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믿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믿고 순종하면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로다. 어떤 공로가 없다 하더라도 은혜로 택해 주신다. 네. 다음 두 번째는요. 7절로 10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런즉 어떠하뇨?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완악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날까지 저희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가로되 저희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봉이 되게 하옵시고 저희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저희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아멘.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완악하였느니라. 아멘. 그런즉 어떻게 말하겠느냐? 이스라엘이 자기들이 구하는 것은 얻지를 못했다. 바로 뭡니까? 그들이 구한 것은 율법의 의를 구했던 것이죠. 내가 율법을 행함으로써 의롭다 인정받는 자가 되고자. 그러니까 뭡니까? 인간의 행함으로써 의롭다 인정, 하나님 인정 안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뭡니까? 말씀을 열심히 가르치고 말씀을 열심히 행하고 열심히 충성했지만서도 뭡니까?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결국은 주님 앞에서 저주받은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겉으로 볼 때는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인간 기준에서는 참 바라는 것 같이 보이죠. 좋은 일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의 대중이 다 존경하고 따랐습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서 뭡니까? 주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믿음으로 했냐 아니냐 그걸 보시는 것이죠. 믿음으로 해야만이 성령의 도로 쓰임받은 거, 그것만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것이고, 믿음으로 하지 않았다, 그건 바로 뭡니까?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은 것이기 때문에 외식과 위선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아무리 열심히 덕심을 했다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인정받다 하더라도 뭡니까? 결국은 얻지를 못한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요. 그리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완악해졌느니라. 아멘. 그래서 오직 택하심을 거부치 않고 받은 자들, 인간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뭡니까? 그냥 택해 주신 걸 받았어요. 예. 입은 자가 결국은 의롭다 인정받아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완악하셨느니라. 하나님을 갖다 택하심 받지 않고 인간으로 뭔가 하려고 했던 사람들은, 그 나머지 사람들은 뭡니까? 그와 더욱더 완악해진 것이죠. 왜요? 사단의 도구로 점점 쓰임받기 위해서는 더 죄를 많이 져가지고요. 위선과 외식 가운데 죄를 많이 지는 게 더욱더 완악해지는 것이죠. 졌느니라. 그러면서 기록된 바 하나님 오늘날까지 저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이 오늘날까지, 지금까지도 하나님께서 오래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사랑 가운데요. 관심을 갖고 버리지 않으시고 사랑 가운데 오래 참으시는 것이죠. 오늘까지 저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이 바로 뭡니까? 바로 믿음이 있어서 믿음만큼 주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셔야 어떻게 합니까? 생명의 빛을 받아서 기쁨과 감사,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뀌는 것이죠. 근데 뭡니까? 인간적으로 아무리 해가 했다 하더라도 그거는 뭡니까? 아직 그 마음에 깨끗지가 못해요. 편치가 못해요. 저에게 혼미한 심령 그냥 놔두시는 것이죠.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 눈이 있어 보지를 못하고 귀가 있어 듣지를 못하도록 그냥 놔두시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건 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 구원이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그 구원을 쉽게 받을 것 같으면 귀한 줄을 모르잖아요. 그래서 뭡니까? 결국은 내가 열심을 다해서 한 것만큼, 정성만큼, 네, 그만큼 받게 되면은 그 귀한 걸 알게 되죠. 우리가 뭡니까? 모든 건 다르잖아요. 영광은 고난이 없는 영광은 없잖아요. 대학을 가더라도 좋은 데 가려면 어떻게 합니까? 공부 적당히 해서는 안 되죠. 내가 열심히 한 것만큼 좋은 데 갈 수 있고, 좋은 데 가면 그만큼 뭡니까? 거의 자랑스러운 것이죠. 더불어 구원만큼 귀한 게 어디 있습니까? 이 구원이 쉽게 될 것 같으면은 귀한 거를 모르고 감사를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뭡니까? 답답하고 괴로우시면서도 사랑 가운데 오래오래 참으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까지 혼미한 심령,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는 눈과 귀를 그냥 허락하신 것이죠. 오래 참으시면서. 더불어 또 다윗이 가로되 저희 밥상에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봉이 되게 하옵시고. 아멘. 그리고 뭡니까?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 주시기를요. 저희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봉, 이 말은 뭡니까? 육적으로 잘 돼. 먹을 것도 많고 뭐 다 부귀영화 늘려 이렇게요. 근데 이것이 뭡니까? 오히려 올무가 되고 덫과 거치는 것 걸림돌이 돼가지고 봉이 되게 하옵시고. 왜요? 세상적으로 문제가 없이 평안할 것 같으면은 거기서 안주하게 되는 것이죠. 발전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뭡니까? 물질적으로 세상적으로 부귀영화 누리는 것이 오히려 올무가 되고 거치는 걸림돌을 되게 하옵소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문제가 있어야 어떻게 됩니까? 그래야 문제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이죠. 잘 돼보세요. 우리가 뭐냐, 유교사변 통해 가지고 많은 복을 받았잖아요. 그건 바로 그것은 뭡니까? 새벽기도, 금식기도, 철야기도 가운데 부르짖는 기도, 말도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뭡니까? 그냥 새벽부터 일을 해도 시원치 않고요. 먹지 못해가지고 다 그냥 아사를 하고 그런 판에 금식기도를 하고 밤새로 그냥 완전히 이건 상식을 벗어난 것이죠. 예. 근데 이와 하나님께서 이 민족 그렇게 비참한 유교사변 통해 가지고 몽자가 거지 같은 거지였었는데요. 그런 기도를 톡 시켜가지고는요, 바로 영적 리더국으로 높여주시고, 그러면 뭡니까? 경제 대국으로 축복을 했었습니다. 이와 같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하셨는데, 바로 이 뭡니까? 물질 축복도요, 감당 못할 믿음보다 더 주셨어요. 그래서 뭡니까? 거기에 빠진 것이죠.
물질을 갖다가 자랑하고 물질을 사랑하고 그것 때문에 기도도 안 하고요. 배도와 우상숭배 기도를 신지까지 범했습니다. 지금 뭡니까? 상황 보세요. 우리나라 상황을요. 이 바로 뭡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당신 기억 가운데 이제 이 문제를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알곡들이 돼서 추수하시려고 하신 거. 그래서 결국 뭡니까? 이와 같이 육적으로 좋은 것이 밥상이 오히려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봉이 되어 하옵시고. 네. 더불어 뭡니까? 저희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저희 등은 항상 굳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그래, 환경도 그렇지만 내 자신도 어떻습니까? 눈은 보지 못하고 등은 떨려 흔들려 건강도 없이. 그래야만 내가 고통을 알면서 기도를 하게 되는 것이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믿고 순종하면 두 번째 어떻게 하시느냐? 구하는 것마다 얻게 해주십니다. 네. 믿음으로 구하기 때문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낮아진 마음으로 구하기 때문에, 세상가 잘 될 것 같으면, 건강하고 잘 될 것 같으면 기도가 간절해집니까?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11, 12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저희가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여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저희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저희의 넘어짐이 세상에 부요함이 되며 저희의 실패가 이방인의 부요함이 되거든 하물며 저희의 충만함이리요. 아멘. 세 번째, 믿고 순종하면 어떻게 하시느냐? 그러면 내가 말하노니 저희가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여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그럼 뭡니까? 저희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뭡니까? 넘어지기까지 실족, 완전히 망했느냐? 아니, 버림당할 정도로 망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네. 하나님 버리는 분이 아니시잖아요. 끝까지 사랑하시죠. 오래 참으시면서도 끝까지. 그래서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독생자 보내주셔가지고 우리가 믿음으로 죽음에서 벗어나도록 하시기 위해서요. 그럴 수 결코 없느니라 하시면서 저의 넘어짐으로, 아멘. 저의 넘어짐, 이스라엘 백성들이지. 이스라엘 백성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어디로 갔느냐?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뭡니까? 식기나게 합니다. 해서 이와 같이 그들이 넘어져가지고 이방인의 구원에 가게 하신 것은 목적이 바로 뭐냐? 이스라엘의 식기나 질투가 하도록 합니다. 질투가 생겨서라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믿고 순종하라고 하신 것이죠. 그래서 저희의 넘어짐이 세상의 부유함이 되며 저의 실패가 이방인의 부유함이 되거든 하물며 저의 충만함이리요. 아멘. 그럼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넘어짐 때문에 온 세상이 축복을 받았어요. 더불어 뭡니까? 저희가 실패함으로써 이방인의 부유함이 되고 사람 축복받지 못한 이방인까지도 복을 받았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넘어지고 실패를 통해서. 그런데 하물며 저희의 충만함이리요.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뭡니까? 완전히 모두 다 바로 서고, 그럽니까? 그리고 복을 받는다 할 것 같으면 그러면 그 복이 얼마나 엄청나겠는가, 그런 얘기입니다. 하물며 저희의 축복, 저희의 충만함이 리요, 저의 충만함이 저들이 바로 다 서서, 믿음만 바로 서가지고 믿고 순종하고 서서, 그러면 뭡니까? 그들의 복을 받는다 할 것 같으면은 바로 온 세상 이방 모두 다 그 엄청난 복을 받는 것이죠. 모두 다 구원받는 거예요. 그래서 믿고 순종하면 세 번째 어떻게 되느냐? 구원을 얻게 된다. 가장 큰 축복이죠, 구원. 그래서 정리할 것 같으면은 믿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첫 번째, 은혜로 택해 주신다. 네. 공로 없는데 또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택해 주시고, 두 번째로 뭡니까? 구하는 것마다 얻게 해주신다. 이건 바로 믿음으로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성령께서 나를 도구 삼아 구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얻게 하시는 것이고, 세 번째는 결국 믿고 순종하면 가장 큰 복, 참되고 영원한 복, 구원을 얻게 하신다. 그래서 뭡니까? 짐승만도 못한 우리들, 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가 결국은 바로 이와 같이 믿고 순종함으로써 천하보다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돼가지고 아버지 천국 간다. 천국 가서 산다. 얼마나 큰 복입니까? 세상 것 다 준다 하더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요. 그래서 이와 같이 해서 믿고 순종하면 택하심을 받고, 그다음에 구하는 것보다 얻게 되고, 그다음에 구원까지도 얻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온 식구 모두 다 믿고 순종함으로써 이와 같이 끝까지 구원을 받아 누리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